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매일 똑같이 반복적으로 바삐 살아가고 있는 우리네들. 잠시라도 느림의 여유를 가져본다면 평상시 보이지 않던 많은 것들이 우리 눈에 가득 차련만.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느림이 가져다주는 즐거움을 여러분과 함께 느껴보고자 나무와 가지라는 평이한 주제로 자연의 멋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모여있는 소나무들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사방으로 뻗어있는 모습이 무척 신기하더군요. 가지치기를 한 나무들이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네요. 눈길을 조금만 바꾸어도 멋들어진 자연의 향취를 느낄 수 있으련만 단순한 나뭇잎들이 서로 어우러져 내뿜는 아름다운 자태가 신비롭기만 합니다. 화려한 꽃에 둘러싸인 나무들이 무척 행복해 보입니다. 상상을 초월한 나뭇가지의 경이로운 모습에 실로 감탄을 금치 못하겠군요. 허걱, 웬 뱀? 아하, 뱀의 모습을 닮은 나뭇가지였군요. 그거 참 신기하네. 으악! 촬영 중에 카메라 앵글에 잡힌 말로만 듣던 UFO를 목격하고 그만 기겁을 하고 말았답니다. 크크. 확인해보니 이것은 수돗물의 수압이 낮았던 시절 주로 고층 아파트에 설치되었던 물탱크랍니다.
덩쿨나무에 가려 표지판이 무색해 보입니다. 어이쿠, 이런 곳에 금연 표지판이? 어이가 없네요. 아파트 내에 있는 이 나무는 무엇을 보여주려는 걸까요? 허허, 위성 안테나를 이런 곳에 설치하다니. 자연을 보호합시다, 여러분. 보기엔 수령이 매우 짧은 나무인 것 같은데 주름살이 잡힌 걸 보니 고령의 나무인 듯. 으흐. 무언가 했더니만 아파트였군요. 이 나무들은 대나무처럼 중간중간 마디가 있네요. 대나무도 아닌 것이 대나무 흉내를 내다니. 헐. 아파트 앞에 나무들이 우뚝 서 있는 평범한 장면인데 어딘지 모르게 참으로 독특한 광경이. 눈치채셨나요? 어허허. 아무도 눈길을 주지 않는 아파트 측벽에 외로이 서 있는 꽃 한 그루. 우리는 어찌하여 항상 같은 자리에 서 있는 이 꽃의 아름다움을 품지 못하는가. 안타깝고 또 안타깝기만 하는구나. 아. 어느 중학교 역사 수업 시간, 책상에 엎어져 잠을 자고 있는 병구 학생을 화가 잔뜩 난 선생님이 큰 소리로 부른다. 병구 학생! 네, 선생님! 어설피 잠이 깬 병구는 눈을 비비며 멀뚱한 표정으로 걸상을 박차고 일어섰다. 선생님은 병구를 혼내주려 병구에게 묻는다. 이토 히로부미를 누가 죽였지? 그러자 병구는 잠이 확 깨는 듯 화들짝 놀라며 큰 소리로 답한다. 저 아니에요. 제가 안 죽였어요. 순간 교실 안이 조용해지는가 싶더니 병구의 절친이며 짝꿍인 맹구가 벌떡 일어서며 맞아요. 병구는 사람을 죽일 애가 아니에요. 라고 말했다. 순간 교실 안은 학생들의 웃음소리로 시끌벅적했고 선생님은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으며 이 기회에 두 학생을 동시에 혼내주려 맹구에게도 질문한다.
맹구 학생! 네? 이순신 장군께서는 어느 해전에서 돌아가셨지? 이를 알 턱이 없는 맹구는 결연한 표정을 지으며 다음과 같이 답한다. 답을 할 수 없습니다. 뭐라고? 이순신 장군께서 당신의 죽음을 외부에 알리지 말라 하셨잖아요. 순간 선생님은 어이없는 표정을 지으며 그대로 뒤로 자빠지고 말았다. 이상으로 에피소드 44를 끝맺으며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요. 안녕.